그냥 이제 수능 끝나고 아이고 진짜 다 끝났다, 와 다 끝났다, 그냥 놀아야지 그러는데 갑자기 야 이제 엄마 딱 집에 가니까 엄마가 야 아들 너 신검 받으래 하니까 네? 쓰레기들아! 쓰레기들아! 으아! 뭐 가가지고 말이 신체 검사지 신체 검사 하는 것도 없어. 그냥 그냥 뭐 그거야 거의. 사지 멀쩡한 사람, 사지 멀쩡한 사람 다 여기 다 사지 멀쩡하죠? 여기 뭐 팔 없거나 손가락 없거나 뭐 불알이 한 짝 없거나 아니면 뭐 대가리가 없거나 뭐 머리가 잘렸거나 뭐 효시를 당했다거나 뭐 그런 사람 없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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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명 없다 그랬어요. 없다 그랬어요. 자 그럼 다 일 급 이랬는데 갑자기 누가 딱 일어나가지고 아유 저 저 저 저 아유 저 사실 심장병 있는데요. 늦었어요. 일 급 일단 가서 얘기하세요. 군대. 그리고는 이제 <laughs> 이제 군, 군대 가면은 이제 딱 그거잖아. <laughs> 이제 지금 여기 억지로 끌려왔습니까? 속으로 이 씨발 당연히 끌려야지 병신 같은 새끼야. 니도 끌려왔으면 이런. 정지혁이었으면 정지혁 병장이었으면 대가리 쪼개버렸을걸. 아유 이 미친 새끼 이건. 야 그럼 다 끌려왔지. 아이 뭐 이런 미친 새끼가 다 있어. 야 너는 그러면 여기가 씨발 미군이요? 어? 너는 무슨 이병부터 그냥 뭐 돈 이백만 원씩 받고 올라갔나? 야 이 미친 새끼 막 이러면서 뒤, 뒤지게 팼지 아주 그냥. 아이 국가의 부름 에라 이 미친 새끼야. 난 대답도 안 했는데 뭐 자동응답기 듣고 나 끌고 갔나? 뭐 이런 미친 뭐 이런 미친 개새끼가 다 있어 이거. 이 씹새끼 씹새끼 그냥.
몰라 레우.
ただいま。って、なんだ。花ちゃんも留守か。うん。うん。
あ、あの
え？うん。ちょっと、ちょっと何あんた。
ー。ちょっとって、もうにじかん以上ここで待ってたんですけど、誰もいなくて。お店の人ですよね。
ああ、そうですけど。何の用ですか。
いや、あの、ちょっとお金を貸していただきたくて。
ああ、もう困ったな。いや、実は今ね、この神室町の本店は、花ちゃんっていうジム、いや、秘書か。まあ、その女の子に経営を任せてましてね。いや、私の一存で自由にお金を貸すわけにはいかないんですよ。
あ、ああ、そうですか。あ、弱ったな。
いや、で、一応聞くけど、いくら必要なの？ここにやってきたってことは、結構他の店で断られてきたってとこなんでしょ？
それが、あの、
はい。
えー、っとですね、さんおくとにせんまんほど。
へえ、さんおくにせんね。って、え？いや、あ、あ、
お願いします。この店は無利子無制限でお金を貸してくれるって噂を聞きました。にせんまんは後でもいいんです。それよりもどうしても今日中にさんおくえん用意しないと大勢の人の命が。
大勢の命？
とにかく俺を信じてさんおくえん貸してください。
はあ、いや、気合は分かったんだけどさ、いや、そんな大金、何に使う気なの？
あさって日本ドームで開かれるあるアイドルのメジャーデビューコンサート、それをどうしても中止させないといけないんです。
え、それって。
コンサート中止のためのイベント会社に支払う違約金さんおくえん、俺に貸してください。
돈 빌려주세요. 무담보로 삼십억. 갚을지 아닐지 몰라. 안 갚을 수도 있어. 근데 일단 줘 그냥. 남자잖아. 돈 크게 삼십억 줘. 나 저렇게 부탁하면 빌려주냐고? 내가 저렇게 부탁하려 그랬는데.
저렇게 부탁해서 삼억 이천 엔 받을 수 있으면 이득 아니야? 나는 도계자 하겠다. 난 철판 도계자도 할 의향 있어. 어차피 삼억 이천 받으면은 그걸로 수술하면 되지. 야씨, 삼십억이 뭐씨, 내 평생이라도 삼십억 못 버는데. 여기 있는 지금 시청자 열두 명 다 합쳐서 평생 돈 벌어도 삼십억 안 나옴. 나 아프다고? 난 아프지 않아. 어차피 포기했거든. 어차피 포기한 인생에 아플 게 뭐가 있지? 존나 아이러니하게도 여기서 시나다가 제일 어릴걸?
なるほどね。そんなことが、なんかいろいろつながってそうだね。
ええ。
だが一つ困ったことがある。実は、あさってのコンサート、舞台に上がる沢村遥ってのは、今俺が預かってる立場にあるんだ。
え、そ、そうなんですか？
しかも、都合が悪いことに、俺と遥ちゃんは、どんなことがあろうと、そのコンサートをやりたいと思ってる。現に遥ちゃんは、今もとある場所で、事務所の連中と密かにレッスンを続けてる。それに、俺もついさっき、コンサートを中止してほしいという打診を断ってきたばかりだ。
でもコンサートをやればどんな危険が待っているかもわからないんですよ。
そんなことは分かってる。だが、そう簡単にやめるわけにもいかないんだよ。あのコンサートにはいろんな人間の夢が詰まっているからな。
夢ですか。
とはいえ、危ないと分かっているイベントをやれば、客にまで被害がいく可能性もある。
興行サイドとしては何としても事前にその危険を取り除く必要はあるな。
それじゃあイベント中止を。
いや、ダメだ。安易に中止すれば、はるかちゃんはその時点でパク社長から引き継いだ夢を諦めることになる。夢ってのは手が届く時に掴み取らないとダメなもんだ。次のチャンスはなかなか訪れない。あんたのホームランのようにな。今やるしかないんだ。いやでも、はるかちゃんに危険な橋を渡らせるわけにはいかない。
それじゃあ。
調べるしかないようだな。あの夢の舞台の裏で何が起こっているのか。
그러네. 시나다가 아키야마보다 세 살이 많아. 근데 아키야마 너 왜 반말해 이 싸가지 없는 이 새끼. 이, 이런 이 싸가지 밥 말아먹은 이 새끼. 돈 많다고? 쟨 돈이 많다고? 그러네. 그럼 반말해도 되네. 그러네. 반말해도 되네. 저를 개처럼 부려먹어 주십시오. 꿀꿀 멍멍. 구두를 핥으라고 한다면 핥겠습니다. 파인애플 피자를 먹으라면 먹겠어요. 우즈키를 태우라면 태우냐고? 누구인가? 저놈의 머리에는 마구니가 가득하다. 그 마구니를 때려 죽여라. 예, 폐하. 살살살살 살려주십시오, 폐하. 죽여라. 예! 죽일까 말까, 죽일까 말까, 죽일까 말까, 죽일까 말까. 살살살살 살려주십시오, 폐하. 죽여라. 예! 반짝반짝 번개 따라 미륵미륵 달라달라. 어, 얘 저거 안 하지 않았나?
얘 그 뭐냐 저거 빅토리 로드 안 했을 텐데. 어, 안 됐어. 아, 근데 이거 시나다랑 있으면은 저기로 못 돌아갈 것 같은데. 되나? 도톤보리로 갈 수 있나 다시?
おい、止まれ。おいおい、兄ちゃんよ。てめえ、ガン飛ばし だ。
아, 한번 가보지 뭐.
なめんじゃねえぞ。
나면 전 해줘거라. 던패? 아, 의자 부신 내용 없다고? 당연하지. 나 그거 생중계 봤는데 의자를 아예 안 줬으니까 부서질 의자가 없잖아. 계속 서서 본다고? 아, 그게 서서 보는 게 그 사람이 그거야. 관제탑이야, 관제탑. 어, 가지네. 굳이 서서 볼 필요 있냐고? 아니, 서서 보고 싶을 수도 있지. 아키야마가 육만 엔밖에 없다고? 지갑에 육만 엔밖에 없다는 거지. <laughs> 통장에는 삼천만 엔 막 이렇게 있고 막 그래. 삼천만 엔이 뭐야? 삼천억 엔이지 얘. 앉으면 일어날 수가 없다고? 왜 못 일어나? 아, 왼쪽에가 저거다. 빅토리 로드. 무거워서 아, 일어날 순 있어요. 너무 돼지를 무시하는 거 아니야?
やりますかね。
<laughs> 잘 가라! 떴다.
見つけたぞ。待てよ。
아휴, 근데 나는 던파를 이미 접은 지 꽤 오래된 입장으로서 글쎄, 던파 계속 하고 싶나?
後悔すんなよ。
던파는 진짜 아무리 해도 남는 게 없어.
아니 차라리 그냥 <laughs> 차라리 그냥 저거에 그 갓 오브 곡괭인가 그거에 그게 더 재밌어. 그냥 액션 같은 거 하고 싶으면 차라리 옛날 고전 게임 하면은 데빌 메이 크라이 쓰리를 해도 되는 거고. 아니면 차라리 야구왕을 해라 씨. 야구왕 우주갓 게임인데.
おいあんた、
너무 쉽다고? 돼지로 하면 됨.
待てよ。
おい。
아니야, 고스툭은 빨갱이 아니고 돼지로 하는 거야. 돼지가 그 최종 보스가 얌생이가 안 돼.
いや。
어려운 거는 돼지가 제일 어려워. 그리고 돼지는 어? 그 스킬 쓰고 나서 무적기 발동도 안 돼. 돼지가 제일 어려워.
ん？
그 돼지는 움직임도 느려가지고 최종 보스도 셉셉이 안 돼. 잡고 두 대 치고 이거 안 돼. 너무 느려가지고. 그게 고수용이야. 돼지 자체 무적이 있다고? 뭔 점프 밑공격? 그게 무슨 무적이야 씨. 쓸데도 없는 거. <clears throat> 보수용 없냐고? 그 길다란 애 있잖아, 스트로우. 그럼 녹색이 제일 재밌잖아. 계집애? 어허, 그런 말을 할 수 있는 것도 앞으로 어? 십이 일밖에 안 남았다. 어허. 까버리기! 어. 새, 이 쌍놈 새끼. 야, 이 미친 새끼야. 뭐 가면을 쓰면 강해져? 예라, 이 또라이 새끼. 가면 써서 강해지면 새끼야. 난 마스크다, 이 쌍놈 새끼. 이 미친 새끼. 어.
いないよ。
기나요.
なんだ、終わりか？負けられない。
오. 시작. 고추 까바리. 나는 한야만 하면 그거 생각나. 옛날에 바람의 검심 만화에서 어정본중이라고 닌자 집단 있는데 한야 맨날 온갖 폼은 다 잡더니 기관총에 맞고 그냥 그냥 벌집돼서 죽었거든. 한야라고 나와가지고 아 역시 한야는 대단해. 역시 어정본중 최고의 닌자야 하더니 갑본도? <laughs> 갑본도가 중국산이었나봐. 기관총 맞고 죽었어. 기관총이 미국산이고 일본도가 알고 보니 중국산이었던 거야. 아, 미국의 힘엔 이길 수 없지. 그래서 그대로 벌집 피자가 돼가지고 죽었거든. 아이 근데 그 좀 바람의 검심도 지금 보면 웃기긴 했어. 패도의 검심? 걔, 걔 석방 됐잖아요. 근데
そこのおっさん、あんたには負ける気がしないぜ。
존나 웃긴 건 걔 석방 됐을걸?
おいあんた。
やるしかないのかな。
아이 가드 좀 하지마. 아 이거 저거를 찾아야 되는데. 빅토리 로드 찾아야 되는데. 주로 저쪽 다리에 있으니까. 어 얘도 빅토리 로드 아닌가 이거? 갱이네.
仕方ないか。
싸가지 없는 이 새끼들.
もう諦めたら。
멋있다. 아.
甘いな。
죽여라! 미세테야루 쿠사나기오 코로시오!
見つけたぞ。
일로 가야지.
待てって。二度と俺の前に現れるな。
아따, 말이 이렇게 많아버려. 어, 없나? 아, 이- 아 이게 찾기가 힘들어. 벌써 녹화한 지 이십삼 분 됐어. 야, 빅토리 로드 어딨냐? 하나만 더 잡아보자. <clears throat> 저거 야쿠자야.
待てよ。
전 호스트고.
消えろえ。